장갑 끼지 말까? 완전 예뻐.
얘들아, 빨리 미팅 모여라, 이제.
저쪽으로 저쪽으로. 삼삼이 어떻게 하냐면 평균적인 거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공격으로 전환됐을 때, 자, 볼이 볼이 하프라인에서 상대 요 반코트를 잡았을 때 여기 있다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전형이 어떻게 되냐면 올리고 올리고 요렇게 성민이가 전형이 되죠. 이해가 나? 이거를 네가 명확하게 지켜줘야 돼. 이해가 돼? 그러려면 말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 준비를 시켜줘야 돼. 이해가 돼? 그리고 볼이 이 시점에서 여기를 거쳐서 여기까지, 아, 여기에서부터 상대한테 뭐 pressure를 걸려가지고 뺏겼다. 볼이 뭐 우리 쪽으로 플레이하다가 빌드업이 뒤로 후진이 밀렸다. 그러면 빨리 하나 전형을 빨리 내려. 이해가 나? 좁히고 좁혀놓고 사이드로 떨어지는 거는 쫓아가면 돼. 근데 니네가 양쪽에 벌려 있다가 전방으로 올려놨는데 벌려 있다가 중앙에 두드려 맞는 걸 갖다가 쫓아갈 때는 못 쫓아가. 그래서 수비 시에는 어떻게? 좁혀 놓으라는 거야. 이해가지? 좁혀놓고 사이드 떨어지는 볼은 각이 있기 때문에 우리한테 직접적인 위협적인 찬스가 안 와. 쫓아가서 각도만 줄여주면 돼. 얼마든지 바로 안 뺐더라도 시간만 잡아주면 얼마든지 우리가 빨리 복귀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 근데 올리다가 하나 쳐져 있는데 좁혀놨다가 아니 아니 벌려놨다가 상대 섀도우한테 뭐 어떻게 하다가 뚱 하다가 딱 여기 중앙에 떨어져 버리지. 송민이 한 방에 넘겼다 치면 이거는 잘랐다 버리면 너네 이거 감당 안 된다. 쫓아가더라도 어떤 놈 상대 우리 우리 위험지역 골대하고 득점 찬스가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맞지? 위치 선정은 이래서 수비 시에는 좁혀놓고 사람이 상대가 사이드 막 벌려있어. 그거 쫓아갈 필요 없어. 그래서 민재 단양에 갔을 때 네가 섰다라는 게 맞나라, 맞다라는 거야. 그렇게 서는 게 알았나? 좁혀놔야 돼. 요것만 준비하고 지금 슈팅 게임 해야 돼. 넣어야 돼 무조건. 알았지?
예.
무조건 때려버려. 그러니까 터무니없이 때리지 말고 보이면 때려, 보이면 때리고, 보이면 때리고. 알았나? 네. 그리고 좀 이따 경기가 안 풀릴 때 안 풀릴 때 상황에 맞춰서 코치님 지시도 빨리빨리 듣고 거기에 맞춰서 경기를 해. 알았지?
예.
알았어.
파이팅하고 조금 더 분위기 올려가지고.